안녕하세요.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. 오늘은 부산 연산동 오소리 순대에 다녀왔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저는 순대 수육 소를 주문했습니다. 오소리스러운 가게 내부입니다. 그들의 헤리티지입니다. 하나 배웠습니다. 순대 수육 소입니다. 만 구천 원입니다. 기본 세팅입니다. 지름장에 찍어가 한 입 먹어보면 음 뭐랄까요. 클래스 있는 맛이랄까, 보통 레벨이랑 몇 급 차이 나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진짜 맛있었습니다. 소주를 참느라 정말 고생했다 생각했습니다. 이 겉절이도 곁들이기 너무 좋고 순대 안에 밤인가 들어간 것도 되게 특이하더라고요. Very good. 국물까지 가성비도 지기네요. 밥을 못 참아버렸습니다. 이 집은 부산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맛집은 이런 곳이지 않나 했고 다음에 꼭 대중교통으로 낮술 먹으러 가야겠다 다짐했습니다. 같이 가실 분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음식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제 점수는 구 점입니다.